아, 아, 미안. <laughs>
아, 새끼야, 진짜.
어 누나 어 누나 진짜 죽였어.
그리고 우리가, 어, 잠깐만, 구상이다. 개맛있다.
어, 나, 나 그러고 보니까 나 구상이 없는 것 같은데? 나 붕대 스무 개.
나도 없어. 그 뒤에 뭔가 이상한 게 들어온 것 같았는데. 너가 총을 들이밀었던 것 같은데.
착각인데, 진짜 착각인데. 나같이 선량한 시민한테.
착각이야.
누나야, 이건 진짜 착각이었어.
그래?
<laughs>
뭔가 섬뜩한 기운이 들어가지고.
누나 섬광탄보단 연막이 낫지 않겠어?
내 거, 내 거.
엥?
그거 뭐야?
없어져, 씨! <laughs> 없어져, 자꾸.
<laughs>
야, 씨.
도망쳐. <laughs> 도망쳐.
야, 어디야?
누나야, 너가 그렇게 플레이하니까 뭐, 누나가 화낼 수밖에 없지.
어디야? 어디야?
도망쳐. 어.
샥. 일로 와, 이씨.
누나 그거 던져, 그거 던질 수 있어, 던져. <laughs> 어.
어, 던질 수 있어? 어, 맞네. 투척 준비.
헤헤헤헤헤헤헤헤.
어, 어디 갔어?
어. <laughs>
어디 갔어? 내 거 어디 갔어? <laughs> 던지고, 던지고 없어져?
태피 누르고 찾아봐. 헤헤헤헤.
없는디?
헤헤헤헤.
문어가 먹은 거 아니야?
두 개잖아, 그러면.
아, 뭐. 아니, 근데 근접무기는 여러 개 들 수 있어.
그랬나?
응, 바뀌었어. 투척되면서.
아, 그래?
아, 진짜.
왜 자꾸, 왜 자꾸 날 째? 어?
왜 네가 자꾸 나를, 어?
응?
좀 참았다.
미안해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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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일로 가, 일로 가야 되는구나. 아!
어, 저게 맞을 줄은 몰랐는데. 아, 아, 아. 아, 미안. <laughs>
아, 새끼야, 진짜.
어 누나 어 누나 진짜 죽였어.
잠깐만, 갑박 깨졌어요. 잠깐만.
잘못했어, 안 했어? 잘못했어, 안 했어?
예, 미안해.
다음부터 조심해.
예, 빨리 오세요. 아, 맞. 예, 그 이동하면서 할 수 있는데.
옛날엔 안 됐는데?
틀딱.
그러니까 다.
<laughs> 어, 잠깐만.
<laughs>
아니, 갑박 깨졌으니까 빨리 갑바랑 같이 찾아줘요.
했지, 뭐.
어, 있겠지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지금 내 목숨이 달려있다고.
아,
에헤헤 에헤 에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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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
진짜 누나 슥 돌리는 거 진짜 개무섭다.